네, 승급전 매칭 다시 이어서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세 번째 게임을 했었는데 제가 녹화를 못했는데 졌어요. 이번에 네 번째 게임. 네, 첫 번째 선봉으로 갸라도스가 나왔네요. 그러면은 폭포 오르기네. 그러면은 나는 바로 망나뇽으로 바꿔주고, 왜냐면 이제 용숨이 아니니까 오히려 내가 우위에 있죠. 쟤도 바로 바꿔주네요. 메타그로스 나왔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차징기를 baiting하는 거나 이제 쉴드 운용을 해야 되는데, 나는 폭풍을 날리려고 했는데 먼저 날라오니까 이제 시드로 막아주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막아야 돼요. 왜냐면 코멧펀치가 정배수로 들어오면은 망나뇽이 좀 힘을 못 써요. 네, 저 막고 그 다음에 바로 폭풍 날렸습니다. 뭐 baiting이 되던가 아니면은, 아, 막았네. 아, 자, 그럼 나도 이제 차징기를 좀 모으고, 용숨이 그래도 제 거가 이제 평타가 잘 들어가니까, 한 번 더 날라오면 이거 코멧펀치잖아요. 이거 한 번 더 막아주고, 나는 이제 그러면 쉴드를 두 개를 다 썼죠. 드래곤 클로 날리자. 네, 드래곤 클로인 줄 알 것 같아요. 왜냐면 자기도 이제 내가 이제 baiting을 해서 쉴드 빼려고 하는 거 알 테니까. <laughs> 막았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no shield전. 저는 이거 날리고 그 다음에 바로 평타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용숨으로 평타 정리하면 쟤는 망나뇽이 나왔네? 그럼 나는 죽고, 아, 메타그로스지 뭐. 자, 바로 날리고 아마 빨피까지는 가겠죠? 오케이. 그럼 난 평타 정리할 수 있겠다. 나이스. 평타 정리하고 나는 보자 보자 뭐냐. 씨. 아, 교체 안 돼가지고 보셨죠? 아, 깨물어 부수기잖아. 이거 원래 이거를 프렌드 쉴드로 해가지고 노보청한테 먹히게 하려고 그랬는데 못했어요. 노보청은 일단 피 좀 남아있고 여기서 스톤 엣지를 날리면은 한 방에 끝낼 수 있어요. 오케이, 스톤 엣지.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남은 게 뭐였지? 메타그로스였나? 그러면 그냥 바로, 아, 오케이, 메타그로스 바로 아웃됐습니다. 자, 이래서 승급전 일단 4전 3승을 했고요. 오를 수 있을까 모르겠네. 제가 지금 2000, 네, 바로 매칭 바로 시작했습니다. 끊어서 다시 시작했어요. 아, 선봉 뭐 나오냐. 아, 자포코일. 자포코일 좀 애매해요. 바로 그냥 노보청으로 바꿀게요. 노보청으로 바꾸고 하나, 둘, 두 대밖에 못 때렸어. 아, 그럼 토키스 나오죠. 그러면은 난 어쩔 수 없이 스톤 엣지를 날려야지.
제가 막을지 안 막을지는 미지수지만 뭐 막으면 일단 쉴드 하나 빼주는 거고, 그때 이제 저는 뭐 평타 정리돼서 코메타 쓰면 되니까. 오케이, 안 맞고. 그러면은 내가 노보청은 죽고 바로 나는 메타그로스 나와서 평타로 끝낼 수 있어. 아잉! 원힘? 그렇지. 안 막지. 저렇게 빨리 날라오는 거는 원힘일 거야 100%. 아니면은 뭐 저거 제비반낫? 뭐 그런 거일 텐데. 아무튼 네. 자, 괴력몬이 나왔습니다. 이럴 때는 자, 코메펀치 날려주고, 그러면 쉴드를 쓰겠죠. 쟤는 그러면은 크로스초비겠지. Friend shield. 오케이, 먹혔어요. 나는 그러면 쉴드 하나를 아낀 거죠. 제가 뭐 폭발펀치, 어후. 아무튼 쉴드 하나 아꼈습니다. 아, 다행이다. 아, 자폭코일. 아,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 보자. 쉴드 쓰자. 미러숏일 수도 있는데 일단은 뭐 어쩔 수 없죠 뭐. 미러숏이 날라오네. 오케이, 나는 그러면은 나도 baiting을 하자. 쟤도 그러면 이제 폭풍인 줄 알고 쉴드를 쓸 거예요. 오케이. 그럼 나는 바로 드래곤 크루 또 연타로. 어떡하지? 쉴드. 요거는 와일드 볼트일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한 방으로 끝날 수 있으니까 이것은 조심해야 돼요. 드래곤 크루 오케이. 날리고. 자, 보자. 요거 하고 그 다음에 평타로, 아, 그냥 끝났네? 오케이. 그럼 나는 thank you지. 드래곤 크루 오케이. 자, 얘 드래곤 크루 날린 다음에 바로 평타로 정리를 할 수 있어요. 쟤는 아까 폭발 펀치를 날리고 나서 바로 교체를 했잖아요. 그럼 차징기가 없어요 지금. 안 때리네? 아, 나갔네 나갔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승급전 1세트를 4승으로 끝냈습니다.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은 나 9랭크다. 오케이, 보자. 일단 보상. 아, 이게 또 이럴 때 또 도구 정리 또 해야 돼. 아, 또 렉이 좀 있네. 근데 핸드폰이 지금 과열돼서 그래요. 저는 지금 계속 연달아서 게임을 한 거라서 핸드폰이 좀 과열됐어요. 오케이, 보상 보자. 누구 나오냐? 아, 수리둥보. 뭐 나쁘지 않나? 뭐 나쁘나? 이미 뭐 도감 등록이나 다 했기 때문에. 네, 스피드 캐치로 잡아주고 바로 나가서 확인하고, 네, 잡혔습니다. 보자. 오, 2506점. 자, 9랭크 드디어 달았습니다. 아유, 다행이네.
네, 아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